공산당 입당 경력 때문이라고 판단하세요?
그렇습니다. 공산주의, 공산당 활동이 있었다는 건 사실입니다.
그 당시 천구백이십 년대 소비에트가 출범하기 전이에요.
네.
그때는 이제 대척점이 민주주의, 뭐 공산주의가 이렇게 서로 대척점이 아니고 서로 공존하는 때고, 그 당시에 홍범도 장군 입장에서의 대척점은 일본하고 일본 제국주의 아니겠습니까?
네.
어, 레닌이 이제 제국주의에 반대하잖아요. 그리고 그 실제 공산당 입당 사유가 고려 독립이라고 돼 있습니다. 예? 이런 분의 흉상을 왜 처음에 국방부 장관 일대부터 쭉 보시면 다 광복군 출신이잖아요. 그죠? 우리 군의 출발인데 왜 이분의 흉상을 철거해야 됩니까? 그렇다면 어, 실제 대척점이 있었던 박정희 전 대통령의 남로당 조직책. 근데 그럼 박정희 대통령이 왜 허용되는 거예요?
그러니까 항상 이게 모든 게 공과가 있지 않습니까? 예.
대부분 어떻게 이 정부 사람들은 어떻게 대답하냐면, 아, 박정희 대통령은 전향하지 않았냐.
예.
나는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언제 전향했는지 기억이 없어요.